이 부분은 이혼 의사가 있어 캠프에 참여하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혼 시 재산 분할부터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 분할 관련해서 의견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희 지금 보면 집 보증금이 만 원이 있어요. 재산이 그렇고, 그다음에 남편의 이름으로 된 빚이 조금 있습니다. 한 800만 원 정도 있습니다. 근데 남편은 만약에 이혼을 한다라고 하면 사실 그 적극 재산은 필요 없다. 예, 아내가 다 가져도 된다. 그래서 장기 렌트카랑 그다음에 내 명의로 돼 있는 그 채무도 본인이 가져가겠다. 아내를 위해서 좀 양보를 해서 재산 분할에 대한 욕심은 없다.
빤스만 입고 나가겠다라는 얘기네요. 예, 팬티만 입고 나가겠다.
빤스요? 뭐 정 안 되면 그것도 다 벗고 나가겠다.
예, 예, 예.
예. 뭐 근데 우리가 얘기하기 전에 혹시 생각한 게 있으시면 뭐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거 가지고 또 얘기해 보니까.
네, 그 전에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맞습니다.
웬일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한 번에 서로 양보되면서 아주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빠르게. 네.
그냥 싸우기가 싫고 분쟁하기가 싫고 이제 저는 너무 지쳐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다 포기하고 나가면은 나만 참으면은 일단 싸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내가 나가겠다.
55시간의 캠프가 끝나고 마지막 선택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캠프에서 충분히 이혼 숙려의 시간을 가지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제 두 분은 최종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니까요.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싸우면은 100%고요. 평상시에는 또 없어요. 9번 잘 참았어도 이제 한 번 터지면은 결국에는 이제 또 그게 싸움이 돼버리고 이 여자를 보기만 하면은 다시 또 녹아요. 걔보다 못한 것 같이 느껴져서 제가 그 질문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라는 거잖아요. 아니 좀 살자고. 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진짜 내가.
남편 고주현 씨는 아내 차희원 씨와 이혼을 하시겠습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이유를 좀 들어봐도 될까요?
너무 모 아니면 도인 사랑을 하고 있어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
네.
뭐 사실 또 여기서 안 한다 했다가 다시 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후회 없이 저는 이혼하지 않고 한번 노력해보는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아내 차희원 씨는 남편 고주현 씨와 이혼을 하시겠습니까?
솔직히 아직 100% 완전히 믿거나 확신하진 않아요. 이 사람이 내 옆에 평생 있을 거라고. 같이 살면 좋겠어요. 저도 아직 좋아해요, 오빠가. 없으면 좋겠다. 근데 또 막상 없으면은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같이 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뭔가 마음이 아직 같이 살고 싶은 것 같아요. 저도 이혼은 안 하고 싶어요.
이유를 좀 들어봐도 될까요?
엄청 이혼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저는 저만 다 잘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보고 이제 저도 이제 너무 잘 못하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알게 돼서 조금 제가 더 노력하면은 남편도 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어려운 결정 갈림길에서 이혼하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할지 먼저 아내 측부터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일단 첫 번째입니다. 폭언, 폭력, 협박하면서 겁주지 않기입니다. 네.
한 번이 좀 크게 싸운 게 이제 좀 몸싸움이 약간 있었어요. 좀 대들더라고요. 근데 좀 참 참다 참다가 이제 좀 저도 빵 한 거죠.
직접 그러면 때리신 거예요?
그냥 이제 좀 제압을 해서 약간 막 팔 같은 데만 이런 식으로 막 몇 대 좀 때리고 하지 말하면서 막 하다가 이제 그래서 제가 분을 못 이겨가지고 그냥 모자, 캡 모자 있잖아요. 그냥 그걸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한 몇 대 때리고 이제 그하고 좀 뭔가 좀 락이 됐었는데 예, 그 부분은 네, 인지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대화를 시작할 때 뭐 접두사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런 욕 있잖아요.
오, 잘하시네.
이런 거. 그런 욕설 하지 않기입니다. 안 하시는 게 좋으니까.
서로 조심하는 걸로.
네.
네.
그래서 저희도 해줄 수 있는 사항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막말하지 않기, 그리고 두 번째는 화가 난다고 해서 남편 자극하지 않기. 이렇게 두 가지
오, 네네네.
아,
정해왔습니다.
오, 좋네요.
네.
사실 그걸 포함해가지고 그러면 남편 측도 요구하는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남편분이 뭐 화를 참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근데 본인의 나름대로의 해결 방법은 그 자리를 좀 피하는 겁니다. 그 피하는 것이 일단은 큰 폭력적인 상황을 면하기 위한 노력이니까 그걸 좀 봐달라. 화를 좀 삭힌 다음에 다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는 게 좋겠다. 맞습니까?
또 하나 더 걸겠습니다.
네. 네, 얘기하세요.
그 시간만 보장해주면 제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네, 의향이 있거든요, 저는.
아니, 이 시간은 꼭 필요하고요. 예? 근데 그거를 가는데 그걸 못 가게 얘기하고 가라고 그러면 본인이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 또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희원 씨가 그걸 또 같이 좀 도와줘야 돼.
그리고 다음번에 건데요. 성관계 횟수를 주 2회 하기입니다.
아, 주 2회는 뭔가요? 늘리는 건가요? 줄이는 건가요?
줄이는 거.
아, 줄이는 겁니까?
아, 줄이는 겁니까?
예?
아, 그 적지 않은 것 같기는 합니다만.
저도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있는 게 부부관계 같은 거는 자기 멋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하지 않은 때가 있어요. 근데 시도 때도 없이 원해서 저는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네, 근데
응해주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정해놓고 하면은 이제 서로 그런 불만이 없으니까.
숙제도 아니고
근데 왜냐면 이게 어떤 일이든 우리가 넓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아니 희원 씨가 피곤한 날도 있고 주현 씨가 피곤한 날도 있고 한데 그거를 딱 어떤 날 무조건 정해서 한다는 거는 사실
그게 날짜를 정하자는 게 아니고 주 2회 이상은 힘들다 나는 이제.
횟수를 정하자. 아,
근데 그 2회를 마음대로 뭐 하고 싶은 날에 그냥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하면 응할게요. 2회는 무조건. 그게 언제든.
뭐 방금 막 예, 주위에 뭐 지구가 멸망해도 뭐
예. 지금
네.
좀 싫다 하더라도 응하겠다.
응, 2회는 꼭.
그래요.
그건 뭐 불만 없습니다 저는.
약속하겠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방금 아내분이 추가한 거여서요.
아, 추가 궁금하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한편 남편분도 의견을 적극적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편분 정관수술하기입니다. 정관수술하기입니다.
뭔 같은 소리지? 아, 절대 안 되죠. 이거 근데 꼭
아니 뭐 본인의 의견을 얘기하셔야죠.
아니에요. 의견 주시면 돼요. 의견 주시면 돼요.
아니요, 주시면 돼요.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본인의 의사가
의견 주시면 돼요. 네.
아니 뭐 다 들어줘야 되는 건 아니니까.
중요하죠. 아니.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뭐 왔다가
예.
의견 주시면 돼요.
졸지에 고자가 되고 갈 수도 있으니까 이제
아야 고작 <laughs> 조정을 하는 자리니까.
근데 왜 갑자기 정관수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피임 기구 사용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일단은. 그 성관계를 할 때 그 뭐 만족도가 떨어져서. 그러다 보면 이미 한번 실수를 했고 조건에 응해주다 보니까.
아, 그럼 자녀를 갖는 계획에 있어서 그러면 아닌데 그건 어떠세요?
일단 죽을 때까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계획이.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똑같은 상처를 반복하고 싶지 않아요. 애기가 생기게 된다면 또 둘 다 상처고 둘 다 힘들고 또 뱃속에 애기는 도대체 무슨 죄예요, 그거는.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럼 정관수술을 해라, 그거 하기 싫으면.
사람은 생각 계속 바뀌어요.
맞아요.
또 몸도 바뀌고.
30대에 내가 생각했던 거랑 40대에 생각했던 거랑 50대에 생각했던 게 다 바뀌어요. 그리고 저분도 감정 기복이 큰 분인데, 예? 주현 씨가 또 잘해주고 기분 좋을 때 또 얘기하고 그러면 또 아이를 또 뭐 낳겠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앞으로 변수가 많아요. 왜냐면 23살이 지금.
근데 저는 이제 저물어가는 이제
36? 몇 살이신데요? 뭐 벌써 저물어 가?
33이에요.
네
33이 벌써 저물어 가요?
33에 저물어 간다라 그러면 우리는 뭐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들 지금 예? 뭐예요 지금? 그럼 지금 서장 소장님이랑 지금 조정장님 어떻게 하라고?
아, 그럼 33 나랑 동갑이잖아요. 무슨 의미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그런 의도는 없었고.
그러면은 피임 기구 거부하지 않기.
아, 예, 이게 뭐 말이 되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예, 이게 나아.
차라리 이게 맞네.
네, 막 이게 일단 네,
예.
그렇지. 정관수술 또 아프대. 엄청 아프대.
아, 네, 그거.
응.
그럼 정관 수술을 하지 않고 무조건 피임을 한다.
절대 거부할 시 성관계 불응해도 할 말 없음.
네네. 네.
네.
오케이.
네, 그렇게 하시죠, 그럼.
응.